언짢은 일이라도 있으신지요?
넌 괜찮으냐, 자매여? 며칠 전만 해도 우리는 모두 리치왕의 노예였다. 그자의 이름으로 사륙만을 일삼는 존재였지. 그런데 이제 자유를 얻었어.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군요. 기뻐하실 줄 알았습니다만.
저주받은 이 몸에 무슨 기쁨이 있겠느냐. 우리는 언데드다, 자매여. 흉물이란 말이다. 우린 여전히 뼈저린 고통의 노예다.
반갑다, 실바나스 여군주. 아서스를 몰아내며 보여준 너의 용맹함에 나와 형제들은 진심으로 탄복했다. 우리들과 함께 이 땅의 새로운 지배자가 되는 걸 제안하려 한다.
바리마트라스, 난 아서스가 시체가 되는 것 말고는 관심 없다. 하찮은 권력 다툼에 낭비할 시간 따윈 없어.
말 조심해라, 밴시. 우리의 화를 키워서 좋을 건 없을 테니. 우리는 이 역병지대의 미래다. 함께 이 땅을 지배하거나 그게 싫다면 꺼져라.
노예로 사는 건 신물이 난다, 공포의 군주. 자유를 포기하고 너희 같은 멍청이들에게 구속될 것 같으냐?
마음대로 해라. 조만간 다시 만나자.
듣고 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두 개가 못 가나.
좋아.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좋아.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준비해라. 바리마트라스가 공격해올 것이다. 밴시 자매들과 구울 명령으로는 막아내기가 쉽지 않겠어. 죽일 가치조차 없는 것들.
하지만 여군주님, 놈들은 수가 아주 많습니다. 우리 편으로 끌어들일 수만 있다면 바르마트라스와 싸우는데 큰 힘이 될 겁니다.
좋은 생각이다, 자매여. 이 하등한 것들을 우리 편으로 만들면 전세를 뒤바꿀 수 있을 것이다. 놈들의 지도자부터 시작하자. 녀석만 처리하면 나머지를 포섭하는 건 쉬울 테니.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더러운 놀이라도 병력의 보탬이 될 수 있겠지. 말하라.
왜 날 부른?
꺼져 이 시체. 우리 영토엔 아무도 못 들어온다.
아무나 저 성가신 놈의 정신을 지배해라. 장난칠 시간 없다. 좋아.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여군주님, 적이 공격해옵니다.
명령을 내려라.
연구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불렀나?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다.
바로 한 방에 되긴 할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뭘 해야 하지?
지치고 가야 돼.
주인님을 섬깁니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듣고 있다.
왜 날 부른 거지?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불렀나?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연구 완료. 연구 완료.
주인님을 섬깁니다.
되면 다쿨땅 해가지고
네, 주인님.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라트
네, 주인님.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소환이 끝났습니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네, 주인님.
공포의 군주의 병력이 나타났습니다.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물론이지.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목표를 알려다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좋아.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이 미끌거리는 녀석들도 도움이 되겠군. 명령을 내려라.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를 알려다오.
업그레이드 완료.
장난칠 시간 없다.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하라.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연구 완료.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를 알려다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하라. 좋아. 물론이지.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좋아.
나 전쟁군주 머그톨이다. 약한 시체는 부순다.
어림없는 소리.
네가 날 되살렸나?
머그톨, 기분은 괜찮나?
나 이제 이쁜 유령에게 복종한다. 머그톨의 전사들도 복종한다.
당연히 그래야지. 이동하라. 명령을 내려라.
뭘 쳐다봐?
듣고 있다.
그래.
명령을 내려라.
연구 완료.
말하라. 듣고 있다.
간다.
명령을 내려라.
<laughs> 다, 나무 다 캐간다, 다 캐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듣고 있다. 좋아.
얘는 방어부터 쓰고.
그래. 간다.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목표를 알려다오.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장난칠 시간 없다.
다 개가 있네.
간다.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숲트롤이군. 저주받을 공포의 군주보다 저것들이 더 증오스럽다. 모두 없애라.
이걸로 끝이 아니다, 이 마녀야. 줄로그 족장께서 널 사냥해 원수를 갚을 것이다.
얼마든지 덤비라고 해라. 미개한 것아. 명령을 내려라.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하라.
안녕.
얼른 말해.
공격.
듣고 있다. 명령을 내려라.
싹 밀어버려 그냥.
말하라. 명령을 내려라. 목표를 알려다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하라. 장난칠 시간 없다.
그래.
이 퀘스트는 어디 있는 걸까?
듣고 있다.
간다.
목표를 알려다오.
그래.
말하라. 목표를 알려다오. 명령을 내려라.
간다.
연구 완료.
목표를 알려다오. 말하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뭘 쳐다봐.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말하라.
간다.
목표를 알려다오. 말하라.
와, 여기 아래쪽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야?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헐.
명령을 내려라.
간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듣고 있다.
적이 돌아왔습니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명령을 내려라.
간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말하라. 명령을 내려라.
말하라. 장난칠 시간 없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듣고 있다.
간다.
좋아. 이 도적들은 꽤 쓸만하겠군. 두목을 찾아서 정신을 지배하자. 명령을 내려라. 말하라.
여기 있다.
간다.
목표를 알려다오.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명령을 내려라.
그래.
말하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다. 목표를 알려다오. 말하라. 명령을 내려라. 말하라. 목표를 알려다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하라.
왜 날 부른 거지? 정,
항복해라, 이 멍청아. 어떻게든 넌 내 노예가 될 것이다.
절대로.
명령을 내려라.
소환이 끝났습니다.
젠장, 나를 섬기게 만들 수 있었건만.
어?
목표를 알려다오.
<laughs>
듣고 있다.
그래.
말하라.
간다.
MP가 없어서. 아,
네가 날 되살렸나?
듣고 있다.
자동 시전을 꺼놨어야 되는구나. 아.
주인님을 섬깁니다.
말하라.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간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명령을 내려라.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목표를 알려다오.
간다.
말하라. 목표를 알려다오. 듣고 있다.
말하라. 명령을 내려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를 알려다오. 말하라. 듣고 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듣고 있다. 명령을 내려라. 목표를 알려다오. 남길 말은?
실바나스, 목숨만 살려다오. 부탁이다. 난 분명 도움이 될 거다.
역시 악마다운 짓을 하는군. 목숨을 건질 수 있다면 형제라도 팔아넘기겠지. 얘기해봐라.
난 형제들의 계획을 알고 있다. 병력이 어디에 주둔하고 있는지도 날 받아주기만 하면 그들을 물리치는 걸 도와주겠다.
좋아, 바리마트라스. 충성심을 증명할 기회를 주지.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내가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